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상남자 장도끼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현재 모아온 제한은요 60만 다이아 정도 되는데요. 야, 제가 이 게임을 쭉 즐기다 보니까 이 랭킹 시스템 있죠 여러분들. 스테이지를 계속해서 올라가야 되는 그런 방치형 장르 게임인데, 현재 쭉 보시면요 가장 많이 방치된 구간이 바로 2000번째 스테이지입니다. 뭐 다 all 9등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와, 방치되어져 있는 것 봐, 엄청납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많이 방치된 부분이 제가 있는 부분 여기거든요. 1909번째 스테이지, 여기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방치가 되어져 있고 주차가 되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와, 엄청 많다. 와, 우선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는데 제가 올릴 수 있는 장비는 다 올려놨어요 여러분들. 현재 4등급의 초월 등급을 뽑아서 강화 역시 max치로 찍어놨는데요. 더 이상 게임상 재화로 찍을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무기 뽑기를 할 거고요. 초월 4등급 하나만 더 뽑으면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땅의 정령을 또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과 공유할 겸 바로 60만 다이아 뽑기 쪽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시작해 보도록 하죠. 고! 자, 빨간색만 나오면 됩니다. 빨간색. 그리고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해도 괜찮거든요. 다른 게임은 5개 무기를 합쳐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 10개를 모아야지만 다음 등급으로 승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야, 이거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나 정도만 나와도 무조건 땅의 정령까지만 보는 게 오늘은 목표고요. 그 윗등급 3등급까지 나와주면은 진짜 진짜 개꿀입니다. 1909번째 스테이지를 넘어가는 게 오늘의 또 목표치 중에 하나죠. 이제 전설에 관련된 부분이 감흥이 없어요 여러분들. 빨간색 하나 떠줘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떴어. 그렇지, 초월 등급 떴다. 야, 이게 4등급짜리 같은데 모양새가. 자, 4등급 이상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3등급 하나만 떠줘라. 일부러 그래서 재화도 637조를 남겨놨어요. 한 번에 강화를 시켜보려고. 자, 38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아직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자, 초월무기 3등급 이상짜리 하나만 나와줘라. 자, 전설도 안 보이고 있고요. 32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와, 안 나온다. 천천히 쫄리고 있어요. 29만 다이아 남았고요. 한 번 정도 줄 것 같아요. 한 20에서 30만 다이아 하나꼴로 나오는데 등급도 중요하긴 하죠. 지금 거의 8등급, 그렇지, 8등급까지 올라왔고, 하지만 많이 뽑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하나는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23만 다이아, 22만 다이아, 오케이! 떴다 떴다. 초월이 나와도 감흥은 없어. 어? 아, 이거 4등급짜리네. 자, 3등급을 원한다. 3등급을. 지금 제가 3개인가 4개인가 갖고 있거든요. 오늘 2개 나왔기 때문에 6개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승급으로는 개수가 부족할 것 같고 3등급짜리 하나 떠줘야 되는데, 야, 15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14만 다이아 남았고요. 제발 하나 정도만 더 나와라.
그렇지. 아, 또 4등급이야. 잘 나오긴 하는데 4등급인 게 조금은 계속해서 껄쩍지근합니다. 10만 다이아 깨졌고요. 88,800 다이아 고! 하나만 더. 3등급. 3등급. 3등급 조합할 수 있으면은 땅의 정령이고 뭐고 필요 없어. 무조건 승급해서 갑니다. 하지만 상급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냥 무조건 땅의 정령을 뽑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 뽑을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가자. 안 되는데? 좀 부족하네요. 그럴 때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업적란에서 수령 다시 6만 다이아 가자. 그래, 가자. 가는 거야. 아, 제발! 두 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라스트 한 번에 가능할까요? 아, 자, 우선은 여기 보이시면은 마일리지로 가질 수 있는 거 전설인 것 같은데 요거 하나 얻어주고, 자, 9등급까지 가면은 이제 4단계, 3단계, 2단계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 가면은 반복을 계속하면은 반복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장비 쪽 보면 여러분들 7개라, 아, 하나씩 하나씩 합성해 볼까요? 이거 어차피 3등급까지 못 갈 것 같으니까 일괄 합성 누릅시다. 확인. 쭈쭈죽 쭈쭈죽 쭈쭈죽. 아, 7개밖에 안 되는구나. 3개 정도 뽑을 방법이 없나? 아, 가고 싶은데. 아, 맞다. 저희한테는 상점이 있죠, 여러분들. PVP 상점. 이쪽으로 가시면 마지막에 보석 있습니다. 현재 651개 싹 다 한번 몰아서 바꿔보도록 하죠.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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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싹 다 바꿔. 티켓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안 돼. 이걸로 올인합시다. 13만 개 할 수 있다. 업적에서도 몰아서 받고 14만 개 다시 갑시다, 여러분들. 진짜 올인이다. 이번에 나와줘야 돼. 아, 제발. 완전 올인입니다, 여러분들. 11번 가능하고요. 진짜 영혼까지 끌어서 뽑기 나와줘 제발. 6번 할 수 있어요. 야, 이게 개수가 적은 게 아니거든. 와, 오지게 안 나온다. 두 번 남았네요. 이번에 나올 것 같아. 가자! 아, 짤짤이 못 참죠? 짤, 짤, 짤! 아씨, 개똥망이네. 자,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는 걸로 그냥 일괄 합성해서 개수라도 채워봅시다. 몇 개나 됐을지. 7개네요, 여전히. 자, 그렇다라는 거는 3등급 가기 전에 스킬 쪽 요거 가봅시다, 여러분들. 좀 아쉽지만은 땅의 정령 소환해 주고요. 자, 그리고 요걸 가지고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레벨업 하기에는 개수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요거를 요쪽에다 넣어주고, 자, 컨텐츠에서 제가 얻어갈 수 있는 것들 이런 거 다 소탕한 다음에 한 방에 가보도록 하죠. 생각보다 1909 스테이지를 뚫기가 너무 힘들어. 보스 공격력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쪽으로 싹 다 올인을 해보도록 하죠. 도끼 같은 경우는 400렙 찍어주고, 여기서도 400렙 찍어주고. 자, 제가 지금 투력이 440회였나요? 그 정도 됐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를 거예요. 오라 쪽도 와, 많이 모였네. 지금 현재 530회까지 올라왔습니다. 100회 정도 올라온 것 같네요. 자, 오라 쪽도 530회이기 때문에 요거 싹 다 올리면은 어느 정도나 올라갈지. 자, 602까지 올랐습니다. 약 150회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아, 제발 됐으면 좋겠다. 이 악마 수치 좀 꽉 채운 다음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스 도전 갑시다. 확인. 오프. 자, 땅의 정령 나와. 때려. 과연 3초, 2초. 아, 조금 부족해. 깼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1909단계 그냥 넘어버렸습니다. 자, 우선 이쪽으로 넘어가고 랭킹. 짜잔. 1909에서 요 단계를 넘어왔기 때문에, 와, 여기 있는 분들이 싹 다 50이었는데 3일씩 다 밀려났어요. 스테이지 클리어하면서 50이었던 분들이 3단계씩 싹 다 밀렸다라는 거. 요렇게 한 단계씩 한 단계씩 또 올라가는 또 재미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요, 오늘은 좀 무기 뽑는 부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면서 좀 괜찮게 영상각을 뽑았었는데 그 점이 좀 아쉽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열심히 모아와서요, 무기 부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는 부분으로 만나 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